저는 젊었을 때 진짜 남편이 필요할 때는 없었어요. 어. 제가 정말 부러웠던 게 마트에서 힘든 건 남편이 쫙 장을 보면서 여자가 여보 이거 해 먹을까? 저거 해 먹... 이것도 없었어요. 왜냐면 우리는 마트 가기 전에 남편 얘기해요. 뭐뭐 살 건지 얘기해. <laughs> 그러니까 필요 없어.
벌써 하나 있어.
어, 어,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너무나 피를 보고 스트레스 받는 환자를 보다 보니까 주말에는 자기는 쉬어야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골프 열심히 하시면 저는 애들 데리고 스키장이고 놀이공원이면서 저는 계속 그렇게 아. 실제 과부처럼 살았단 말이에요. 너무 한 몇 년 전쯤 마지막 그 갱년기 오기 직전이었죠. 네. 정말 위로받고 싶었고 따뜻한 손길이 한번 나한테 쓰다듬어 주는 그런 이성적인 사랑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진짜 이혼을 하고 마지막 사랑을 계획을 하고 있었어요.
어머.
네, 진짜 나도 이제 헤어지고 진짜 합법적인 그 정신적인 어떤 사랑을 찾아서 한번 그렇게 애써보고 싶다라고 하는데 우리 주변에는 그 남자들이 많이 있는 직업이잖아요.
예.
그리고 남편 역할로도 많이 터치가 되고 정말 바람날 뻔했었어.
김병옥 씨, 네네네.
아니 마음이 어, 마음.
마음이 어머 정말 어쩜 이렇게 나를 여왕처럼 받들어주는 거야.
밖에서는
야 그렇게 어, 바깥에서 집에 가면 정말 이런 천덕꾸러기가 어딨어. 돈을 벌어오고 뭘 해줘도 세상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귀한 줄도 모르고. 그런데 그렇게 조금 잘해줬더니 나한테 해주는 게 너무 잘해줘가지고 마음이 홀딱 갈 뻔했었어요.
오, 위험한, 위험한 시기.
위험해요. 그래서 지금 성희 씨가
위험한
위험한 시기.
위험한 위험한
시기다.
아,
시기야.
드라마 할 때?
질풍노도의 시기.
어, 드라마 할 때요.
드라마 할 때 김병옥 씨 표정 좀 봐.
그러다가 어, 오빠는 아니야. 좋아.
아 여기 아니래. 아 여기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아, 아, 절에 갔을 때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절 아니야.
아니에요. 네, 저분은 말씀이 많으세요.
어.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laughs> 제 스타일은 좀 아니셔가지고.
탈락. 아, 죄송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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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제가 이제 몇 년 후에 지나서 이렇게 보니까 나 아플 때 물 떠다 주는 건 그래도 남편.
어.
돈 없을 때 돈 주는 건 그래도 적으나 많으나 남편.
저거는 저거나를 꼭 붙여야 돼.
이방저방 다녀도 서방이 최고라고 하는 배연정 언니의 말씀이 진리.
이방 저방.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성희 씨의 말은 공감하면서도 너 늙어봐.
어.
내가 복수를 할 거야. 이랬거든요. 근데 어느 날 언제 저렇게 늙었지? 이 집에 트렁크 팬티를 입고 다니면 다리가 없어. 허벅지가 있잖아.
너무 가늘어.
나팔바지가 돼가지고 무슨 다리가 이렇게 휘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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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녀.